코오롱인더스트리 FnC 부문이 전개하는 워크웨어 브랜드 볼디스트가 2025 스마트 안전보건박람회에 첫 참가해 차세대 워크웨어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다. 이번 박람회에서 볼디스트는 120평 규모의 부스에 고기능성 워크웨어 및 고안전성 개인보호구를 zoning별로 전시했다. 브랜드 존에서는 50년 이상 축적된 코오롱의 섬유 소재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체 개발한 아라미드 섬유 헤라크론과 배임 방지 냉감 기능성 소재 포르페가 적용된 제품들을 선보였다. 또한 실제 산업 현장의 작업 특성과 직군별 니즈를 반영한 특화 라인업을 선보였다. 건설 and 공사 라인업은 중량 장비를 휴대하고 이동이 잦은 작업 환경을 고려해 설계됐으며 work vest, tool belt, 고기능 안전화 등으로 구성됐다. 정비 and 기계 분야는 오일, 그리스가 빈번한 환경에 적합하도록 방오 가공 처리가 적용된 원단을 사용해 오염관리와 유지보수 작업이 쉽도록 했다. 페인터 직군을 위한 제품군은 화이트 계열 전용 상품과 도구를 효과적으로 수납할 수 있도록 고안된 전용 파우치를 함께 선보였다. 전기공 라인업은 전기공 협업을 통해 개발됐으며 실사용자 필드 테스트를 반영한 전용 파우치를 중심으로 구성됐다. 기술력을 집약한 랩존은 방염, 배임 방지, 고가시성, 내화학 등 4가지 핵심 보호 기능별 전시를 통해 실제 적용 사례를 시각화했다. 방염존에서는 아라미드 원료를 정밀 혼합해 개발한 복합 소재 헤라윈을 중심으로 ISO 11612 및 화염 마네킨 테스트를 통과한 방염 솔루션을 선보였다. 배임 방지 존에서는 포르페, 헤라크론, 텅스텐을 3중 코일링한 독자 원사를 적용한 제품이 전시됐다. 고가시성 존은 형광칩과 재기반사 테이프를 적용한 제품군으로 구성됐다. 내화학존에서는 인체 공학 패턴을 적용한 내화학복과 고어텍스 엑스트라가드 소재로 만든 내화학 안전화를 선보였다. B2B 파트너존은 현대건설, 현대차 등 주요 고객사와의 협업 사례를 중심으로 구성됐다. 현대건설과 공동 개발한 MA-1 재킷은 방풍 및 보온 기능은 물론 기업 문화까지 바꾼 사례로 대중적으로 주목받고 있다. work shoes 존에서는 안전화 및 작업화를 전시했으며 미끄럼 방지, 통기성, 내구성 등 기능별 솔루션이 제시됐다. 이외에도 work shoes 존에서는 직군별 위험 요소와 작업 환경을 고려한 볼디스트의 안전화 및 작업화를 전시했으며 미끄럼 방지, 통기성, 내구성 등 기능별 솔루션이 제시됐다. 협업존에서는 보아, 고어텍스, 시에스트로 등 국내외 파트너사와의 공동 개발 제품을 집중 조명했다.